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본어로 취미 표현을 익히고요. 요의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취미를 물어볼 때 너의 취미는 무엇입니까? 뭐 나는 영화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나는 등산을 좋아합니다. 나는 축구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그 기본적인 명사를 알고 있어야지 대답을 할 수 있고 물어볼 수가 있죠. 그래서 그 표현을 간단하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취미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취미는 그 한자어죠. 한국어가 아니죠. 그 한자어를 읽은 건데 이 한자어를 일본식으로 읽으면은 아이고, 이 취미를 뭐라 그러죠? 슈미라고 읽어요. 슈미. 자, 다시 써보겠습니다. 자, 슈미. 자, 그래서 슈미라고 그래요. 발음이 비슷하죠. 한자음이기 때문에 슈미. 자, 취미는 무엇입니까? 슈미와 난데스까? 이렇게 물어보겠죠. 자, 슈미. 슈미와 난데스까? 취미가 뭐예요? 이렇게 대답을 해볼 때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가타카나가 좀 몇 개가 있어가지고 뜨아하게 좀 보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가타카나 용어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만큼 사용 빈도가 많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요거 첫 번째 농구는 어떻게 있습니까? 세 단어. 자, 농구는 일본어라고 하면 히라가나로 쓰겠죠. 근데 여기는 가타카나로 쓰여 있네요. 그럼 뭐라는 거예요? 외래어라는 거죠. 일본어에는 농구라는 표현이 없이 바스켓볼 이거를 일본식 표현으로 발음을 합니다. 어떻게 읽어요? 바, 스, 게, 바스케, 바스케. 그렇죠. 바스케, 바스케가 농구예요. 축구도 마찬가지로 일본어 용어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커를 일본식 발음으로 한 거죠. 싸, 초금, 카, 장음. 자, 이 초금은 뒤에 오는 소리를 한 번 더 재촉해서 소리 내는 거죠. 여기가 카니까 K 소리를 납니다. 그래서 사카 이렇게 발음하죠. 사카. 장음은 앞소리 모음을 길게 끄는 거고, 사카, 사카. 자, 바스케, 바스케, 사카. 자, 농구는 세 박자, 사카는 네 박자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카.
자, 야구. 일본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가 野球ですね. 野球죠, 野球. 野球. 세 박자. 野球. 한국인들도 야구를 좋아하지만 한국인들은 그 평균적으로 야구 인기보다는 축구 인기가 더 많다고 하고요. 일본은 축구보다 야구가 더 많다고 그 통계적으로 보여지는 게 있습니다. 野球, 野球. 그 다음에 스키는 스키죠? 스키장은 スキ, スキ. 자, 취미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バスケです, サッカーです, 野球です, スキーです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죠. 취미가 축구예요. 趣味はサッカーです. 趣味はスキーです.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등산. 여러분들은 그 등산을 많이 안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약간 그 3, 40대 이후부터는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젊었을 때, 그러니까 지금 학창 시절부터 산과 친해지면은 굉장히 좀 그 체력적으로 좋은 몸매를 간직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등산을 갖는 취미를 가져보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등산. 자, 등산이 뭐죠? 이건 한자어죠. 등, 오르다, 산, 산이죠. 오르다 산. 그러니까 한자어를 우리나라식으로 발음을 그대로 한 거예요. 산등이라고 해야 돼요. 산에 오르다 하면은 산등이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등산 이렇게 중국식 표현을 썼는데 일본은 산등이라고 거꾸로 발음해요. 우리나라 발음 어순처럼. 그래서 산이 야마죠. 노보리가 오르다의 명사형이에요. 산오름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야마노보리라고 합니다. 야마노보리, 야마노보리, 야마노보리가 등산입니다. 私の趣味は山登りです. 이렇게. 자, 그 다음에 水泳. 장음이 어디에 있어요? 여기가 장음이죠? 水泳 수영. 私の趣味は水泳です. 水泳. 그 다음에 댄스. 댄스 뭐 춤이죠. 자, 댄스는요, 댄스가 아니라 일본어에서는 댄스라고 하지 않고 ダンス라고 합니다. ダンス. ダンス. 그 댄스가 아니라 ダンス예요. 댄스가 아니라 ダンス. ダンス.
그 다음에 旅行です. 내 취미는 여행입니다. 旅行, 旅行. 자, 장음이죠. 旅行, 여행. 旅行です. 독서, 読書, 読書. 왜 도쿠쇼 하지 않고 독쇼 그래요? 여기가 사시스세소 S 발음 앞에서는 묵음화가 된다 그랬죠? 쿠가. 그래서 독쇼, 독쇼. 여기 예전에 학생이 뭐라 그랬죠? 학생. 이거 읽어보세요. 가, 그, 세, 각세라고 하죠. 각세. 각구세라고 하지 않고 각세 그러는 거는 S 발음 앞에서 우 발음이 묵음화가 됐기 때문에 각세가 된 거예요. 각세. 똑같이 여기도 독쇼가 되죠. 독쇼, 독쇼, 독서. 그 다음에 사진은 아까 했었죠? 写真, 写真. 지난 시간에, 지난 과에서 했었죠. 写真, 사진. 영화, 映画, 映画. 에이가가 아니라 에가라고 발음해서 여기 장음이니까 映画, 映画. 그 다음에 料理, 料理, 요리. 요즘에 요리에 취미를 많이 갖는 친구들이 많아서 쉽게 볼 수가 있죠. 요리를 하는 친구들. 料理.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농구부터. 농구, バスケ, 축구, サッカー, 야구, 野球, 스키, スキー, 등산, 山登り, 수영, 水泳, 춤, ダンス, 여행, 旅行, 독서, 読書, 사진, 写真, 영화, 映画, 요리, 料理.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예문 있죠. 私の趣味は料理です。私の趣味. 나, 내 취미는 요리입니다. 근데 の가 왜 들어간다 그랬죠? 명사와 명사 사이에는 일본어에는 반드시 の가 들어가요. 그래서 私 대명사죠. 그래서 내 취미 이렇게 하지만 우리는 나의 취미는 이렇게 하는 사람은 약간 어색하잖아요. 일본에는 の를 빼면 또 어색합니다. 그래서 私の趣味は料理です. 내 취미는 요리입니다. 내 취미는 여행입니다. 私の趣味は旅行です. 내 취미는 등산입니다. 私の山登り,私の趣味は山登りです.
자, 그러면 장문 한번 해보세요. 자, 선생님한테 질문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취미는 무엇입니까? 선생님 취미는 뭐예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이. 자, 어떻게 대답을 물어봐야 되죠? 선생님, 先生, 취미, 趣味, 先生趣味 이렇게 얘기하나요? 先生趣味は何ですか? 틀려 보이지 않죠? 근데 약간 어색한 부분은 여기 の가 빠진 거예요. 先生の趣味は何ですか?先生, 선생님을 예를 들어 불러서 선생님 취미는 뭐예요? 이렇게 물으면 先生 여기에 콤마를 찍을 수도 있지만 선생님 취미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先生の趣味は何ですか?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선생님은 등산입니다. 그렇게 하면 先生は山登りです. 선생님은 등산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도 이런 패턴을 기억해 뒀다가 한번 써보세요. 자, 여기 나와 있네요. 취미 표현 익히기 해가지고 趣味は何ですか?趣味は何ですか?趣味は映画です. 여기가 대답한 거죠. 난 자리에다가 집어넣은 거죠. 뭐래요? 취미는 영화래요. 자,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영화 보러 가는 사람 많지 않겠지만 물론 집에서도 많이 다운받아서 보시는 분 많죠. 요새 영화. 자, 趣味は映画です. 에이가라고 하지 마세요. 映画. 映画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趣味は映画です.趣味は水泳です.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요일을 익혀보겠는데요. 요일은요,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있는 것, 시간적인 표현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렇게 읽을 때 한자음을 일본어에서는 어떻게 읽는지 여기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달력에는 일요일부터 있어서 순서상 일요일부터 여기 표시를 했습니다. 자, 일요일, 여기 일이 있고 여기 일이 있죠. 근데 그러면 앞 글자랑 뒷 글자랑 똑같을 것 같지만 일본어에서는 달라요.
그죠? <clears throat> 왜 같은 한자인데 왜 이렇게 다른 현상이 나타나냐면, 일본어에는 한자가 어디 지방, 그러니까 중국의 어디에서 또는 언제, 어느 시기에 따라서 들어왔는지에 따라서 발음이 다릅니다. 말이라는 것은 시대가 지나면서 변화가 되잖아요. 바뀌잖아요. 한자도 마찬가지죠. 발음이 뭐 1세기 때 썼던 발음하고 1000년 뒤에 썼던 발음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으로 들어갔을 때 예를 들어 가지고 그 100년에 서기 100년 전에 일본에 갔던 발음하고 1900 몇 년도에 일본으로 가는 발음이 다르다는 거야. 그런 의미에서 일본에는 그러면 기존에 있는 발음을 싹 없애고 새로 들어온 발음만 쓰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일본에서는요, 기존에 있는 발음을 쉽게 버리지 않고 그냥 공존하는 그런 문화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거를 갈아치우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거는 기존대로, 새로운 건 새로운 대로 이런 식으로 써서 이런 혼란함이 생기는 게 일본어의 특징이에요. 한자음에. 그래서 일요일은요, 니치요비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요일이라는 단어를 외우시면 헷갈리지가 않아요. 요일은요, 요비라고 해요. 요비. 여기도 요비가 있고 다 요비가 있어. 요 줄친 부분은 동일하죠. 요거를 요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런 단어만 붙이면 돼요. 자, 요일은 요비라고 발음하고요. 일요일은 니치라고 합니다. 니치요비, 니치요비, 니치요비. 월요일, 게츠요비, 게츠요비, 게츠요비. 주의하세요. 가요비, 가요비, 스이요비, 스이요비, 목요비, 목요비, 킨요비, 킨요비, 도요비, 도요비, 난요비, 난요비. 난요비는 뭐예요? 무슨 요일 이래 뜻이죠? 자, 오늘은 무슨 요일입니까? 교와 난요비 데스까? 이렇게 얘기했을 때 월요일입니다. 게츠요비 데스. 화요일입니다. 가요비 데스. 수요일입니다. 스이요비 데스. 목요일입니다. 목요비 데스. 금요일입니다. 긴요비 데스. 토요일입니다. 도요비 데스. 일요일입니다. 니치요비 데스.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 나와 있어요. 今日は. 자, 여러분들 이거 발음 조심하세요. 켜라고 하죠. 켜. 이게 장음이라서 발음 내지 않습니다. 켜. 오늘은 何曜日ですか? 무슨 요일입니까? 今日は金曜日ですか? 오늘은 금요일입니까? 今日は金曜日ですか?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오늘 무슨 요일이지? 이렇게 얘기했을 때 今日は土曜日ですか?今日は木曜日ですか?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겠죠. 자, 日,月,火,水,木,金,土,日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글자만 따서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月,火,水,木,金,土,日. 자, 여러분들 공부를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지만 요거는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니까 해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지난 시간에 그 からまで를 배운 게 있었는데 기억나나요? からまで? からまで가 뭐였어요? 시작부터 종점까지. 그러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입니다를 일본어로 해보세요. 월요일 月曜日, 금요일 金曜日죠. からまで를 붙여서 어떻게 해요? 月曜日から金曜日までです. 이렇게 하면 되겠죠. 月曜日から金曜日ですまで. 아, <laughs> すいません。金曜日までです。月曜日から金曜日までです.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자, 여러분들 그 작문을 다시 한번 해보세요. 그 학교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입니다. 해보세요. 학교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입니다. 입니까? 해볼까요? 学校は月曜日から土曜日までですか？学校は月曜日から土曜日までですか？学校は月曜日から土曜日までですか？ 아니요. 토요일까지가 아니라 금요일까지예요. 이렇게 해봐. 아니요. 이에 금요일까지입니다. 金曜日までです. 이렇게 하면 되겠죠? いいえ金曜日までです. 이렇게 하면 되겠죠? いいえ金曜日までです. 자, 하실 수 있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수시로 써보면서 발음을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さようなら.